안녕하세요. 아틀란타 부동산 여왕 서상희입니다. 오늘은 뷰포드에 제가 달려왔습니다. 이 집은 삼십구만 구천에 나왔는데요. 요즘 조지아에 집값이 올라서 오십만 불 이하 집도 있나? 이렇게 생각 많이 하시죠? 이 집이 왜 이렇게 싸게 나왔나 궁금하시죠? 수리할 게 많나? 교통이 안 좋나? 이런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겠는데요. 제가 실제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주인분께서 전체 마루로 까셨습니다. Black finish, 어, door hinge라든지 문고리를 다 가셨고요. 여기 dining room으로 오시면 light fixture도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으로는 laundry room과 garage로 들어가는 문이 있습니다. 네, 이쪽으로 오시면 coat closet이 있고요. Good size의 거실이 있습니다. 거실 천장은 vaulted로 조금 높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 또 창문이 세 개가 나란히 있어서 보시다시피 채광이 아주 좋습니다. 불을 켜지 않더라도 하루 종일 밝은 집이고요. 부엌으로 가보실까요? 고급스럽게 또 light fixture를 엘이디로 바꾸셨고요. 부엌을 보면 캐비넷과 countertop, appliance를 다 가셨어요. 완전 업그레이드가 많이 되어 있죠. 그 화이트 컬러, 요즘에 유행하는 white 캐비넷에 quartz, gray 톤이 있는 하얀색의 quartz고요. 또 cabinet space도 충분한 cabinet space라고 봅니다. Kitchen cabinet도 soft closing door로 다 해서 가셨고요. 이렇게 부드럽게 닫히고요. 스테인레스 steel, microwave, range, 요 knob 하나라도 스테인레스로 되어 있는 게 훨씬 고급스럽거든요. 여기에 싱크가 또 크게 하나로 되어 있네요.
안방에 왔습니다. 천장이 좀 높고요. Ceiling fan 있고 여기도 마루로 까셨어요. 보면 다 이렇게 black hinge로 다 다셨고요. 이 집이 이천오 년도에 지어져서 지금 한 이십 년 정도 됐잖아요. 근데 이 힌지 가는 거 그거 쉬운 일 아니더라고요. 원래 있던 문이 또 이렇게 달면 이가 안 맞아서 좀 삐걱삐걱 할 수도 있고. 여기 한번 닫아볼까요? 아유, 이 집은 공사를 잘했네요. <laughs> 여기가 안방 화장실이고요. 여기는 또 부엌하고 달리 색상을 또 다른 스타일로 했어요. Gray, dark gray에 여기는 쿼츠가 아니고 granite top이고요. 어, 또 거울을 이렇게 세 개를 놓으셨네요. Light fixture가 이렇게 골드 빛이 도는 불을 다셨고, 이 가격대에 삼십구만 구천에 이 정도 업그레이드라면 괜찮은 것 같은데요. 안쪽으로 오시면 안방 옷장인데요. 여기는 카펫이네요. 옷장도 사이즈가 뭐 그 괜찮죠? 이 정도 집이면. 이쪽으로 와보세요. 여기에 이제 자녀방 두 개, 그리고 이렇게 올라가면 보너스룸이 있습니다. 자녀방부터 여기 보시면요. 여기도 마루로 까셨고 ceiling fan이 있고요. 옷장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이 화장실을 중간으로 방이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Shared bathroom. 화장실도 캐비넷을 하얀색으로 바꾸셨습니다. 여기 방 하나 더. 여기는 아마 서재로 쓰셔도 될 것 같은 그런 아담한 방이고요. Closet이 하나 더 있어요. 저기 처음에 저 복도에서 본 closet도 있고 여기에 또 이제 화장실용 linen closet이 있습니다. 그럼 bonus room으로 올라가 볼까요? Bonus room은 roof하고 가깝죠. 그래서 여름에 더울 수도 있고 겨울에는 좀 추울 수도 있어요. 여기 ceiling fan 다셨고, 그래서 여기다가 엑스트라 뭐 에어컨을 다시는 분도 있는데요. 거기에 대한 또 에어컨이 있습니다. 그거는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여기 오시면 또 옷장이 있고요. 이 집은 현재 가격은 삼십구만 구천, four bedroom, two bath, 사이즈는 약 대략 천구백 square foot 정도 되고요. 요즘 ranch home이 아주 핫하죠. 만약에 여기 시니어가 사실 경우 school tax를 면제를 받으면 일 년에 property tax가 이천 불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이 동네에 또 수영장, 테니스장도 있는데 일 년에 에이치오에이 비용이 칠백 불. 그래서 계산을 해보시면 만약에 cash로 사실 경우 부대 비용이 tax, 보험, 에이치오에이를 생각하실 경우 아주 천 불 이하로 한 달에 사실 수 있는 그런 집이고요. 네, 이 집 주인분은 투자용으로 사셨어요. 그동안 십일 년 정도 이 집을 렌트를 주셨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다른 투자의 기회가 생기셔서 업그레이드를 사만 불을 드렸지만 빨리 파시고 싶어서 가격이 아주 좋게 내놨어요. 여러분 놓치지 마세요. 빨리 전화 주세요. 지금까지 아틀란타 부동산 여왕 서상희였습니다. 다음 영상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